그럼 이런 갱년기 증후군에 지금까지는 그러면 어떤 치료를 해왔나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렸던 이런 여러 가지 갱년기 증후군 증상들 자체가 이 여성 호르몬 부족에서 기인하기 때문에 그동안의 모든 치료는 인위적으로 호르몬을 강제적으로 보충해주는 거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상당수의 환자분들이 산부인과를 방문하고 호르몬제를 처방을 받아서 오늘도 매일 아침에 이렇게 호르몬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 호르몬제를 복용하고 나서의 각종 부작용들이 속속들이 알려지면서 지금, 지금은 이 호르몬제의 사용을 오히려 자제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부작용이 바로 자궁 내막암, 유방암 같은 종양질환이 발생할 수가 있고요. 또 최근 연구에 따르면 관상동맥 질환이라던가 폐색전증, 뇌졸중의 위험을 높인다고 해서 미국 국립보건원에서는 어, 앞으로의 여성 호르몬제 사용에 있어서는 신중을 기하라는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